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긴 성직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예, 우리 교회 슬로건은 주보의 일면에 기록이 되어 있듯이 깊은 말씀 활기찬 성도들의 공동체. 뭐 해마다 바뀌는 표가 아니고 교회 창립 이후로 줄곧 지금까지 견지해온 슬로건입니다. 이 말씀이 깊은 말씀이라 해야 된다. 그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은혜 받고 신심이 불릴 듯 일어나서 활기찬 성도들로 공동체를 이루는 이 교회를 지향해 왔습니다. 그래서 온 교회가, 온 성도들이 활기차다. 저희 교회 처음에 등록을 해서 다니기로 결정이 되면은 소정의 평신도 제자 훈련이라는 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그 교육 과정을 이수하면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받은 은혜대로 또 그리고 은사대로 크고 작은 직분을 받아서 즐겁게 봉사하며 충성하게 됩니다. 성직을 맡겨주셔서 그렇게 충성할 수 있는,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처음에 교회 개척할 때 <clears throat> 이렇게 신발을 신고 들어오지 않고 들어오는 입구에서 신발을 벗고, 이게 카페트를 깔았기 때문에 바닥에 벗고 신발장에 신발을 넣어놓고 어, 가지런히 앉아서 우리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물론 의자는 있고 이렇게 의자 위에 앉아서. 그래서 신발장 청소도 담당자가 있었어요. 신발장에 모래도 떨어질 수 있고 먼지도 묻고, 그러니까 항시 실내 이 공간 안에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 신발장 청소도 담당. 신발장 청소는 누가 하느냐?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오셔서 등록하고 너무 마음이 뜨거우니까 무슨 봉사라도 하고 싶어서 걸레 들고 신발장 청소하면은 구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왜 건드냐고. 내, 그거 내 당번인데, 내가 할 건데, 내가 맡아놓은 건데, 내가 사명 받은 건데. 이게, 이게 충성하고 봉사하는 거, 이것을 아주 굉장히 기쁘게 여겼어요. 이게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봉사를 안 하면은, 충성을 안 하면은 그냥 병이 날 것 같아. 그래서 이 교회가 정말 활기찼던 그런 교회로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어떻게 봉사를 해야 되느냐, 어떤 자세로 봉사를 해야 되느냐, 충성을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은 바울의 그 심령을, 신앙의 자세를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을 본문 삼고자 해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디모데전서 십이 장 일 장 십이 절부터 보았는데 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 죄인 괴수라고 고백하고 있죠. 오늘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들입니다. 그 죄인들을 구원하는 메시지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이 복음인 것이죠. 이 복음이 그냥 이 복음이 그냥 저절로 어디 가가지고 구원시키는 게 아니라 이 복음을 깨달은 성도들이 은혜를 받아서 성직을 받아 하나님 맡기는 거예요. 복음을 깨달은 자들에게 성직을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맡은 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 죄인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죄인 괴수였는데 그렇게 은혜를 받아서 성직을 받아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파해서 오늘날의 우리까지 이렇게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능력으로 가능하느냐? 안 되는 거죠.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하다못해 신발장 청소하는 것도 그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사, 믿음이 없고 은혜가 없는 성도에게 그 일을 시키면은 내가 무슨 종입니까? 강대상 단상에 청소를 시킨다면 모를까? 세상에 신발장 청소를 내한테 시킵니까? 그날부로 교회 안 나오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가능한 일. 은혜를 받을 사람들은 안 시켜주니까 시험 들려고 합니다. 고통입니다. 고통. 봉사 안 하는 게 고통이에요. 아마 저보고 설교하지 마라 하면 그게 아마 고통일 것입니다. 반대편에서 여러분이 설교 말씀 듣지 마라 안 들려주면 그게 고통일 것입니다. 그런 신앙이 돼야 되는 거죠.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본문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능하게 하신, 죄인 괴수인데 능하게 한 거예요. 능력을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능하게 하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 그 주님의 능력이 임해야 되는데 아무에게나 임하느냐? 충성되이 여길 때에 맡기는 것입니다. 맡긴다는 것은 이거 맡아서 말썽 부리라 하고 이걸 맡기는 게 아니고 이거 맡아서 충성하라, 그래서 믿거니 하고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겨 맡김이니. 절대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불성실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불충하면 안 돼요. 충실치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한 마음, 불충한 마음을 경계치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기 때문에, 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믿거니 하고 맡겼는데 그 사람이 실제는 덜 된 사람이야. 그래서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맡으면 겸손해야 되는데 왜? 이 성직은 섬기라고 맡긴 것입니다. 섬김을 받으라고 맡긴 게 아니야. 섬기라고 맡긴 거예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서서 먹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왔느니라. 이게 우리 주님입니다. 섬기는 자로.
충성되이 여겨 맡김입니다. 첫 번째 요점입니다. 다 함께 충성되이 여겨 맡깁니다. 다 함께 시작. 충성되이 여겨 맡깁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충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십이 절에 지금 그거 언급했잖아요. 감사하다고. 나를 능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이 성직을 맡겼더라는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앞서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충성. 마지못해서 하기 싫은데 이목상 어쩔 수 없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우러나서 봉사하고 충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마땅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는 거예요. 크고 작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떤 성직이든 간에 부서에 들어가면 그 부서의 비밀을 맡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재정부를 맡았다. 그 재정부의 업무를 감당하면서 성도들이 어떤 헌금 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다 그냥 낱낱이 보고 있는 거예요. 비밀을 맡은 자가 되는 거예요. 비밀을 맡은 자가. 어떤 부서든지 다 마찬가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마땅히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어떻게 충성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충성을? 잠언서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보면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날의 얼음 냉수와 같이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추수날의 얼음 냉수와 같이 맡긴 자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시원시원하게 한다. 시원시원하게. 응? 충성, 이렇게 충성할 줄 알고 맡기는 거예요. 맡기기 전에 어떤 행위의 공로나 어떤 그런 의로운 얼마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맡긴 게 아니야. 충성되이 여기고요. 비로소 이제 충성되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니까 충성되이 여겨서 맡기는 거예요.
항상 내 힘으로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다 하는 마음을 언제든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고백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십삼 절이죠. 아까 십이 절 보았고 십삼 절. 내가 전에는, 사도 바울이 성직을 맡기 전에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아니, 사사건건 훼방하는 자요. 어떤 부서든 보면은 그 조직체 모임 공동체 속에도 훼방자가 있어요. 훼방자가 있어요. 방해를 하는 자가 있어요. 핍박자요. 얼마나 핍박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가두고 죽였지 않습니까? 다메섹까지 쫓아가가지고, 예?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잖아요. 포행자요. 폭행자다 이 말입니다. 폭행하는 자. 돌로 쳐서 스데반 집사를 죽였던 자예요. 그런 자였지만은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불쌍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인자하신 자애로우신 사랑의 손길이 임한 거예요. 이런 못된, 이런 못된 녀석을 주님이 다메섹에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자기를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갔어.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긍휼을 입은 것입니다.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적어도 사도 바울의 전신 사울이라는 이 청년은 알지 못하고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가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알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직을 맡겼는데 불충한다면은 그는 알고도 행하는 불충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죄가 커져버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못된, 너무나 지독하게 못된 짓을 했지만은 그가 주님의, 주님께서 그를 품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모르고 하는 짓. 그래서 알게만 해주면 된다. 코드를 빼가지고, 유대교 코드를 빼가지고 그리스도교 코드에다 딱 꽂아주기만 하면 그 열심히 일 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소아시아 일대를 유럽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대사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알지 못하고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긍휼을 얻어 성직을 받아 직분을 감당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감당하게 된 거예요. 알지 못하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긴 성직 두 번째, 긍휼히 여겨 맡깁니다. 다 함께 시작. 긍휼히 여겨 맡깁니다. 훼방자여, 핍박자여, 포행자지, 죄인 괴수라고 하던 사도 바울을 만나주시는 광경을 한번 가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사울이, 바울의 전신 사울입니다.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 믿는 사람들 아주 죽이려고 안달, 안절부절하고 있습니다. 안달이 났습니다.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물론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지금 뭔 짓 하러 갑니까? 아주 못된 짓 하러 지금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다메섹에 이르러 가까이 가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이렇게 만나 주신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만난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타나 사울아 사울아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만나 주셨을까요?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자들 잡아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걸 막기 위해서 방패 차원에서 만나줍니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려고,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쓰시려고. 할렐루야. 왜? 살기 등등한 그 살기가 등등한 거기에 비례해서 열정이 그만큼 뜨겁다 이 말입니다. 예수교가 잘못됐고 유대교가 잘됐다 이렇게 지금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교 성도들을 잡으려고 가는 것이지, 예수교 성도들은 천국 가니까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저들을 잡아야 잡아 죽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들은 이단자요 사이비요, 저들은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다 못된, 잘못된 자들이다, 잘못된 신앙이다, 저들을 잡아야 된다, 그래야지 세상에 그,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이룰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정이, 뜨거운 열정을 주님은 코드를 바꿔서 그 열정을 그대로 쓰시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가는 방향이 옳지 않은 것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열정과 열심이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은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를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그게 받았어요. 잡으러 간 거예요.
그래서 그를 하나님께서 붙들어서 그 열정을 쓰시기 위해서 바로잡아서 쓴 것입니다. 충성된 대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지옥은 맞다놨어. 하나님을 그토록 대적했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바울이라는 대사도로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뭘로? 눈치가 빨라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하나님의 긍휼로 이렇게 급변하게 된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한 번도 그런 은혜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 사도 바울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유대교에서 예수를 만나가지고 이 느끼는 이 은혜를 유대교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주체할 수가 없어요. 그 은혜를 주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그토록 핍박했던 그분이 메시아다, 그리스도라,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나를 만나주셨고 나를 품어주셨고 나로 하여금 그분을 위해서 봉사할 수, 충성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셨다. 이 은혜를 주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주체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은혜의 그 양만큼 능력이 된 거야. 권능이 된 거예요. 그는 즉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서 예수 믿는 자들 잡으러 갔다가 도리어 그 회당에 갔어. 가기는 갔어요. 예수 만나고도 또 갔어요. 그러고도 갔어요. 뭐하러 갔냐? 이번에는 잡으러 간 게 아니라 예수를 증거하러 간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러 간 거예요. 완전히 사명이 바뀐 겁니다. 도적질하러 갔던 사람이 그 집에 형편을 보고 주머니 있는 것까지 다 갖다가 어, 구제하고 어, 구제하고 사람이 개과천선했다면은 어, 비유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뒤바뀝니다. 구 장 말씀 한번 보죠. 십구 절 말씀 봅니다. 음식을 먹으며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했어요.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예수를 만난 이후로 눈도 감겨버렸죠. 안 보이지. 그러니까 그동안에 봤던 것들은 다 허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눈구멍으로 봤던 것들을 다 엉터리로 봤다는 거예요. 잘못된 거였다는 거예요. 음식을 못 먹어요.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 내가 이 그리스도를 지금까지 핍박을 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다 죽였다. 음, 밥맛이 생기겠습니까? 사흘 후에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를 받고 나서 그가 기력을 회복합니다. 즉시 일어나서 잡으러 가야 할 그곳에 쫓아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 증명하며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대단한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예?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니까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썩 의롭지 못한 우리에게 지금 직분이 성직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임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내가 받은 은혜를 나 혼자 품고 간직하고 소멸시키지 말고 이 은혜를 더 풍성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공급해서 은혜가 풍성하게 하라는 바로 사명이 바로 하나님이 맡기신 성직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런 성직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구할 것은 오직 충성입니다. 충성해야 됩니다. 마무리 마지막, 은혜를 풍성하게 하라고 맡깁니다. 은혜를 풍성케 하라고 맡깁니다. 다 함께 시작. 은혜를 풍성케 하라고 맡깁니다. 절대 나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받은 바 사명을 활기차게 감당해서 활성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모든 이들에게 다 공급해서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이 넘치도록 풍성한 주체할 수 없는 은혜를 장롱 속에 감춰놓고 골방에다 감춰놓고 어? 구석진 곳에 감춰놓고 썩혀서 되겠습니까? 감당을 해서 풍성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해 준 것만 해도 엄청난데 하늘 능력까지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나를 이렇게 살려주셨는데 지옥의 그 구렁텅이로 브레이크 없는 달리는 차처럼, 열차처럼 그렇게 달리던 사울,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 엄청난 은혜를 받았는데 무엇인들 못할 게 있겠냐 말이야. 목숨도 아끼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구속의 은혜를 풍성케 할 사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열심이 사울 청년, 이 청년 사울의 열심이 주 안에서 열심이 돼야 그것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유대교 안에서 열심히 했던 것들은 사람을 죽이는 짓거리를 했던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열심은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소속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기독교인들만 갖는 게 믿음이 아니야. 절간에 가면은 불도들도 믿음을 가지고 있고, 모하메트를 믿는 자들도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힌두교를 믿는 자들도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다 믿음은 있어요. 우리 어떤 소속, 어디서 우리가 충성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충성하느냐, 그리스도 밖에서 충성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귀한 성직을 하늘 성도로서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랑스럽게 여겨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주문합니다. 광주 행복한교회 크고 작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여러분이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자랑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가슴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저는 적어도 이 광주 행복한교회 담임 목사로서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각기 각양 직분을 받은 여러분 성도님들 또한 하나님께 부여받은 성직을 그렇게 여겨서 더 없는 기쁨이요 영광이요 축복을 생각하시고 긍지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충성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충성을 못하게 하면 나 시험 듭니다. 충성을 못하는 것이 고통이요 고난이요. 사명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케 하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우리 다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함께 세워갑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총입니다. 하나님이 충성되이 여겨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서 세워주십니다. 은혜를 풍성케 하라는 사명으로 세워주십니다. 어찌 우리가 잠잠할 수 있습니까? 어찌 나태하며 게으를 수 있습니까? 주신 바 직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서 뜨거운 가슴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